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애플이 어제 실적을 발표하고 오늘은 무려 3.5%나 하락을 해서 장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실적 자체는 분명히 나쁘지 않았는데요. 왜 이렇게 가격이 하락한 것인지 다들 의문이 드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발표한 애플의 실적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애플은 작년 10월부터 12월이 2020년 4분기가 아니라 2021년의 1분기입니다. 이건 애플이 회계연도 기준이 다른 회사랑은 달라서 그런 거고요. 실적을 자세히 보면 매출은 1114억으로 작년 같은 분기 918억 대비 20% 정도 증가했고요. EPS는 1.68달러로 시장 예측치인 1.41달러는 물론 작년 같은 분기에 1.25달러보다도 30% 이상 증가하는 호실적이었습니다. 카테고리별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우선 아이폰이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 원래는 한 분기 전에 출시됐어야 될 아이폰이 출시가 지연되면서 이번 분기가 아이폰이 첫 출시되는 분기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애플은 원래도 아이폰이 매출의 거의 절반을 차지했었는데 이번 분기에서는 거의 60%에 달했고요. 그 외에 아이패드, 맥, 서비스, 웨어러블 분야 등 전 분야에 걸쳐서 20%에서 40% 정도 성장하는 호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전 지역에 걸쳐서 순조로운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가장 기대했던 부분이 서비스 분야인데요. 이번 분기에서는 작년 동기 대비 약 24% 정도 성장하면서 준수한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서비스 부문이 중요한 이유는 마진율 때문인데요. 제품은 기본적으로 원가가 들어가죠. 그래서 마진율이 무한정 좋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애플의 제품 부분 마진율은 35% 정도고요. 서비스 부문의 마진율은 68%입니다. 그래서 서비스 부분이 성장을 하면 할수록 애플의 마진율은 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부분이란 거는 앱스토어, 그 다음 아이클라우드, 애플 뮤직, 그 다음에 각종 광고 수입, 애플 케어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로 들어오는 수입이 서비스 부문의 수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 서비스 부문의 수입이 앞으로 더 증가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다만 컨퍼런스 콜에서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수요가 많아지면서 서비스 부문에서 이점이 있었지만 다음 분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발언을 하면서 이 부분을 시장은 좀 안 좋게 평가를 했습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자산의 균형 변화입니다. 애플은 어느 정도 성숙기에 접어든 기업이기 때문에 고속 성장 기업과는 다르게 자산의 균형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애플은 이번 분기에 자본이 10억 달러 정도 증가한 반면 부채는 300억 달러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본 대 부채 비율이 1대 4를 넘어갔어요. 이거는 결코 낮지는 않은 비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우에는 1대 1.5 정도고 구글의 경우는 반대로 자본이 더 많아서 3대 1 정도입니다. 그리고 2017년부터의 경향을 봐도 지속적으로 자본의 비율이 줄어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17년에 1대 1.5 정도의 비율이었던 게 점차 차이가 벌어지고 있고 이번 분기에는 그 차이가 더 벌어졌다는 거죠. 이건 애플이 자사주 매입을 적극적으로 하는 회사이기도 하기 때문인데 대차대조표상에서 최대한 자본을 가지기보다는 주주들에게 이익을 환원해 준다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주주에게는 굉장히 좋은 것이기도 한데요. 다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회사의 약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 가치관의 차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옳다 그르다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회사가 무조건 자본을 쌓아놓고 주주들에게 환원하지 않는 게 꼭 좋은 것도 아니니까요. 여기서 자사주 매입이란 거는 회사가 현금이나 회사채 발행을 통해 생긴 돈으로 자회사의 주식을 매입을 해서 소각해버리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면 주식의 숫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식의 희소가치가 올라서 한 주당 가치가 상승하겠죠. 애플의 경우는 현금보다는 보통 회사채를 발행을 해서 그 돈으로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고 이번 분기에도 7억 주가량을 자사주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주식수가 178억 주에서 171억 주로 줄었습니다. 이렇듯 이번 분기의 실적만을 보며 시장의 예측치를 초과하는 매출과 수익을 올리면서 나쁘지 않은 수치였는데요. 내실을 좀 더 들여다보면 기존과는 달리 이번 분기가 아이폰의 첫 출시 분기였다는 점. 이거는 아이폰이 원래 처음 출시됐을 때가 가장 수요가 많잖아요. 그 부분을 고려해야 된다는 점이죠. 그리고 다음 분기에 서비스 부분의 전망이 상대적으로 어둡다는 점, 그리고 부채 비율이 더 증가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이 가장 크게 안 좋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다음 분기에 대한 명확한 가이던스를 제시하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큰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기업이 앞으로의 가이던스를 제시하지 않으면 투자자들로서는 향후 기업의 전망이 좋을지 나쁠지 예측하기가 어렵고, 또 기업이 스스로 앞으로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자신이 없는 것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주가에 상당히 부정적으로 작용합니다. 테슬라가 이번 분기 수치를 숫자상으로는 별로 안 좋게 발표하고도 생각보다 조금 하락한 이유가 향후 수년간 매년 50%씩 성장할 거란 점을 명확히 밝혔기 때문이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애플이 실적 발표 전에 역사상 최고점을 경신하면서 주가 흐름이 이미 많이 기대감을 반영해서 올라왔었다는 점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왔다면 그 이상의 것을 발표하지 않으면 주가는 오르기 힘들 테니까요. 그래서 내린 점도 분명히 있고요. 또 최근 시장이 워낙 어수선했기 때문에 가장 큰 기업이다 보니까 그 어수선했던 시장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았다는 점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여러 가지 조그만 것들이 다 모이고 모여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어제는 나쁘지 않은 숫자를 발표하고도 3% 넘게 하락을 했다고 보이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이후 흐름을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오늘 또 내렸다가 내일부터 크게 반등할 수도 있는 거고, 오늘 반등했다가 내일부터 다시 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아니면 한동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상당 기간 횡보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주가를 맞춰서 진입하고 매수하고 매도하려고 하면은 이거는 점쟁이가 되지 않는 이상 도저히 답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단기적으로 보시려는 분들은 무조건 분할 매수로 여러 번에 나눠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단기적으로 주가를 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이 기업의 향후 전망이 계속 좋아질지, 앞으로도 꾸준하게 주가가 오를지를 보고 주식을 매수하고 보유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애플의 미래 가치가 크게 흔들린 만큼 위협적인 내용은 하나도 없었다고 보이고요. 충분히 지금 원래 가고 있던 방향대로 잘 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기존의 주주님들이시라면 굳이 매도를 고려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가격이 할인됐을 때 여러 차례에 걸쳐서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 미국 시가총액 1위 기업 애플의 실적 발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 또 어떤 흐름이 펼쳐질진 모르겠지만 부디 현명하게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